있지.
목에 걸릴 것 같아.
어, 목에 걸릴 것 같은 걸 주면 안 돼. 그건 안 걸리니까 줘도 되는데 멘토스나 이런 목에 걸릴 동글동글한
우빈아, 우빈아.
응.
것만 좀 해줘.
응. 응. 깨졌는데 사탕이?
그래? 안 깨, 깨졌어?
이거 막 깨져. 이거 안 주면 안 돼. 깨져서.
괜찮아.
얘가 입에 넣고 오는 거 아니고 지금 살짝 빠는 거 아니야?
아니 이 자국이면
아니야.
잡으라고 해, 손으로.
자, 지금 자국은 빨어 이렇게.
아이,
이렇게 돌려주고 있어봐.
괜찮아. 완전 깨진 거 아니잖아. 조금 깨진 거잖아.
우빈아. 아이고, 내 새끼. 아이고, 우빈아. 봐봐, 저, 저 고무 봐봐.
빨리 이거 찍어드려.
고무 봐봐. 어이구, 어, 어이구, 아이고, 잘 논다. 빨리 와, 엄마 먹게 하고. 일로 와. 일로 와. 아이고, 아이고.
어, 엄청 잘 먹지?
어, 어휴, 키 커라. 자, 자, 자.
달고 맛있지.
자, 봐, 저 봐봐. 엄마 봐봐.
<laughs> 짜증났어.
어, 왜 또 골랐어? 아이고, 어, 알았어. 어, 아이고, 예.
얘도 사탕 줘봐.
사탕 줘. 사탕 뺏었구만.
하나씩 까줘야지.
아이고, 사탕 뺏었나?
안 먹이려고 하는 거지? 먹어도 돼, 단 거.
급할 때만.
아이고.
반대거 어릴수록 미각이 저거 돼서 짠 거, 단 거 더 더 좋아해. 이거 먹어볼래, 한들? 엄마가 안 줬지, 사탕. 집에 사탕 엄청 많대.
먹어, 사탕 먹자. 너?
맛보니까 맛있지?
아이고, 달다.
아우, 달아.
아이고, 달아.
어, 웃음이 나오지?
자기가 먹어 이거.
웃음이 나오지? 웃음이 나오지?
입술에도 바르고.